안녕하세요. 오늘도 어제 계속으로 삼일신고 천운편을 어, 배워봅시다. 어제 계속으로 非 어제 창 배웠잖아요. 오늘은 非 무슨 뜻인가? 非란 게 무슨 뜻인가 봅시다. 자, 이러세요. 非 에? 뭐, 뭔 뜻인가? 뭐 잘못이란 뜻이란 말이에요. 에? 잘못, 틀린, 그름, 아니다. 너네 그렇게 하면 꼭 기어했다. 그 다음에 징벌한다 이 말이에요. 왜? 인간이 너네 잘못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찾지 않으니까 잘못했다 그 말이지. 봐요. 고대한자로 무슨 말인가? 이렇게 고대한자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이렇게 됐죠. 이것은 이 암은 아담과 하와란 뜻이에요. 맨 처음에 인간이라 맨 처음에 우리 선조란 말이에요. 이거는 아담과 예? 하와란 뜻이에요. 하와. 그런데 이 사탄에 끌렸죠. 뱀이라고 말이에요. 이 사탄이란 말이에요. 예? 그 다음에 올려, 그 다음에 이, 이건 또 뭔가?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이란 말이에요. 모든 후손들도 다 이 사탄에 끌렸죠. 그래서 죄인이 됐단 말이에요. 이건 후손들이란 말이에요. 후손. 예? 그러니까 죄인 됐죠. 죄를 살잖아요. 이것이 뭐이란 뜻이라는 아담과 하와, 이 그냥 후손들도 달렸다. 이게, 이게 거기 한자가 확실하게 증거란 말이에요. 잘못, 이, 너네 마귀 껴올렸길래 잘못됐다. 이게란 말이에요. 이, 이, 너네, 너네 잘못이다. 지금 잘못하고 있다. 음? 하나님 말씀 어, 들으려 아야하고 마, 마귀 함께 올라서 그냥 그런 나쁜 짓을 하잖아요. 지금. 온 세상이 뭐예요? 예? 가정에도 싸움이 있고 친구 간에도 싸움하다 죽이고, 예? 이것이 너네 잘못했다는 뻔히란 말이에요. 예? 그러면 어, 봅시다. 우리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시편 오십일 편 오를 봅시다. 제가 그냥 어, 인용하던 것이에요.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 죄 중에서 내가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다윗 왕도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아담과 하와 후, 후손들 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으니까 그 후에 몽땅 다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 태어난다. 그 말이에요. 이 의란 게 인간 다 하나님께 잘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 모르니까 그 말이에요. 그러면 어, 창창 회텐 이거 무슨 말인가? 같이 합하면 무슨 말인가? 예? 이 말, 이 문장의 뜻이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들이 예? 기어이 자기 잘못을 회개하지 않으면 다 영원한 지옥으로 데리고 보내겠다 그 말이에요. 창창 비천. 아, 너네 그 끝까지 나를 어, 하나님께서 자기를 찾지 않고 이러면 너희들 다 영원한 창창 빛의 영원한 어둠에 가둬놓겠다 그 말이에요. 예? 뭐겠어요? 우리 욥기 있어요. 욥기 확실하게 있어요. 창창 빛이란 말이 이 말이에요. 기어이 너네 끝까지 해결해야 하면 다 징벌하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일이에요, 말이에요. 욥기 이십 장 이십육, 이십구를 봅시다. 뭐예요? 욥기 이십 장 이십육, 이십구예요. 보면 큰 어둠이 그를 위하여 예비되어 있고 사람이 피우지 않은 불이 그를 멸하며 그 장막에 남은 것을 해치리라. 보여. 큰 어둠이 그를 예비하고 큰 어둠이 지옥이란 말이에요. 블랙홀이, 아, 그 블랙홀이 지금 준비되고 있어요. 뭔가 이 우리 보이지 않은 은하계들이 다 블랙홀을 가득해요. 그게 다 있어요. 모든 은하계 다 블랙홀 있어요. 그게 큰 어둠이란 말이에요. 이 우리 인간들이 살고 있는 은하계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큰 어둠이란 게 이게 마지막에 하나가 돼요. 큰 어둠이가 이 제가 자꾸 말했잖아요. 이 천국에 뭐예요? 그리고 이 우리 이상 은하계 있잖아요. 우리 여기 있죠. 이 은하계가 자꾸 따라따라 하는데 그게 안에 천국 다 그 블랙홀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마지막에 하나 된단 말이에요. 이 하나 큰 어둠 돼서 이 천국 밖으로 내보낸단 말이에요. 여기다가 이 다 새까만 그래서 그런 게란 말이에요. 블랙홀이란 말이에요. 이 안에 이렇게 너네도 큰 어둠이 예비되는 이 말이에요. 이해되죠? 저는 하늘이 그의 죄악을 드러낼 것이요. 어? 하늘이란 게 곧바로 창창한 그 마귀들을 말이에요. 날아다니는 마귀들이. 땅이 그를 대항하여 일어날 것인즉 땅에는 모든 또 어? 그 죄인들도 다 잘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 징벌 받는다. 이게 다 하나님께서 징벌한단 말이에요. 그의 가산이 떠나가며 뭐 그의 가산이 떠나간다는 게 이 통계 이 떠나서 일 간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진노의 날에 끌려가리라. 그래서 끌려간다 이제. 이는 악인이 하나님께 받은 부, 분깃이요 하나님이 그에게 정하신 기업이라. 이렇게 예, 마귀들이 이미 정해놨어요. 이 블랙홀, 이 달러, 마귀들이 사는 세상 달러 만들어놨단 말이에요. 그게 진짜 예, 지옥이에요. 이 지구는 임시 지옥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끌려가는데 이게, 이게 그 마귀들 분깃이에요. 마귀한테 이미 준 이게 마귀 세상이란 말이에요. 달러 이미 준비를 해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마귀들은 이 땅에 있는 인간들 다 자기 데리고 먹이거리 돼서 이 지옥 가서 데려가 사서 그냥 징벌을 가하면서 그 재미를 이 마귀들이 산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그래서 고통스러워하는 그, 그거. 그래서 그게 기업이라죠. 마귀들 기업이 이미 정해놨단 말이에요. 이 지옥이 정해놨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는 모든 인간들이 예, 음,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분명히 지옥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큰 어둠이 창창 비천한 게 말이에요. 이미 큰 지옥을 준비를 해놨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신 차려야 돼요. 여기 삼십육 장 이십, 이십구 를 봅시다. 성경이 다 있어요. 삼십육 장 이십, 이십구 봐요. 그대는 밤을 사모하지 말라. 밤이란 거 어둡지 않아요. 지금은 발전해서 가로등이 다 있어서 지금 환하지만 옛날에 새까매서요. 옛날에는 밤에 예, 등지불이 없으면 그 다음에 소랑불이 없으면 못 다녔어요. 옛날에. 인생들이 밤에 그들이 있는 곳에 끌려가리라. 그죠? 인생들이 이 하나님이 모르는 사람들은 얼마나 불쌍해요. 끌려간단 말이에요. 마귀에게 끌려서 다 그, 그 길 가요. 상과 악으로 치우치지 말라. 그대가 환난보다 이것이 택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게 뭐요? 상과 악에 치우지 말라. 아, 그러니까 사람이 이 세상에 살면서 악하게 놀게 되면 하나님 모르면 그냥 악한 짓을 하잖아요. 다른 사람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어, 어떻게 하나 그, 그 사람 잘못을 쫓아갖고 그, 그 사람은 못 살고 있잖아요. 지금 정치판에도 보면 그래요. 예, 같은 정치랑 사람끼리 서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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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나 잘못해 쫓아갖고 그 사람 징벌하자 하잖아요. 이런 게 다 악이에요. 첫째. 그리고 어, 저 연예계 그 사람들 하면 잘 나간 사람들 시기 질투해갖고 댓글로 그 사람 비방하잖아요. 그거 다 악한 일이에요. 그거 다 지옥 가요. 절대 그러면 안 돼요. 그 사람들 그 열심히 해서 그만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게 왜 그 질투를 해서 그렇게 그 사람을 그랬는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 막 악이 다 마귀하게 얼려 산다 그 말이에요. 모든 이것이 창창 비천이란 말이에요. 예? 이해되죠? 그리고 우리는 예전에 또 현현비천, 그걸 또 무슨 말인가 봐야 되죠. 현, 이 말이에요. 뭐요? 젠. 젠이라는 게 무슨 뜻인가? 뜻을, 모든 거 뜻을 알아야 해요. 그래야 풀이에요. 신비하다 이 말이란 말이에요.
玄이랑 신비하다, 미묘하다, 에? 훤하다, 모르니까. 그리고 검다, 이게 검을 현이랑 이 말이에요. 검다, 신비하다 말이야. 창조 고대한자 봐자 말이에요. 뭐 이래요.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있어요. 예수님이 천국이에요. 이거 천국과 이 하늘과 땅, 이 우리 인간 살고 있는 땅과 우리 저 은하계 이 말이야. 이, 이걸 에? 이게 이게 둘째 하늘이란 말이야. 여기 첫째 하늘이란 말이야. 우리 인간 살고 있는 태양계가 첫째, 둘째 하늘. 이걸 다 천국과 이것을 하나님께서 정말 신비하게 창조했다 이 말이란 말이야. 신이라는 게. 예? 근데 누구인가 볼까? 예수님이야. 뭐. 예수님이란 말이야. 예수님이 십자가 예수님이란 말이야. 예수님은 천국과 이 땅과 하늘을 다 신비하게 창조했다. 이것이玄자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고대 한자는 하나하나의 모든 글자들을 만물 비밀을 하나하나 풀어나가잖아요. 풀기다 말이에요. 어? 그리고 비천 배웠잖아요. 현, 현. 정말 신비하고 신비하다. 천국과 이 지옥을 정말 신비하게 만들었다. 창조했다. 이 말이란 말이에요. 비천. 예? 비랑은 아담과 하와의 그 후손들이 모든 사람들이 다 마귀에게 속해서 지금 모든 다 하나님 찾지 않고 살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이제 개구 백년사후 지금 한국이나 이 아시아에서 하나님 믿고 지금 어, 믿는 전도도 많아졌지. 그전에는 아무도 몰랐단 말이에요. 천은 알겠죠. 천은 하나님께서 막 예수님이라고 자체라고 하나님이. 그래서 천, 현, 현, 비천이라는 게 곧바로 온 우주 만물을 너무도 신비하게 창조하셨다. 그 말이란 말이에요. 네. 이, 이 말이에요. 현현 비천이라는 뜻이 아주 신비하게 만들었다. 이 말이에요. 창조했다. 욥기 우리 구 장 팔십일 봅시다. 또 성경 인용해야 되잖아요. 구 장 팔십이 봐요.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그가라는 게 곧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예수님을 말해요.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수를 만드셨으며, 보셔. 다 만들었다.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인간은 측량 못해요. 하나님 우주는 측량 못한단 말이에요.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니라. 이렇단 말이에요. 얼마나 기이해요. 그가 내 앞으로 지나가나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어째 무슨 말인가? 하나님은 우리 앞을 그냥 지나다녀요. 뭔가 한, 그, 곧바로 하나님은 영체로 다니니까 모른단 말이에요. 천사들도 지금도 그냥 다녀요. 우리 앞에로. 천사들 와서 하나님, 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 믿는 사람도 천국에 가, 간다 말이에요. 그때 천사나 하나님 직접 와서 지금도 데려간단 말이에요. 그냥 옆에다 예, 병접제다 치고 다 천국 간단 말이에요. 그래 앞으로 지나가도 뭐 인간 눈을 못 봐요. 인간 죽어야만이 영체를 변해야 인간도 못 본단 말이에요. 천사나 하나님 다 보여요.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이렇단 말이에요. 이 신비한 일이란 말이에요. 우리 인간은, 인간으로는 한다해서 못 보지. 근데 죽으면 다 이게 영체로 변하길래 같이 다 봐요. 지금은 우리 못 봐요. 지금 하나님 우리 앞부터 그 다 그냥 날마다 시간마다 예? 곧바로 공기예요. 공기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공기라는 게 이래요. 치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 제가 자꾸 말하죠. 성부, 성자, 성령이란 말이에요. 이게 공기란 뜻이에요. 근데 완전 뜻이에요. 쌀, 알 있단 말이에요. 쌀 알 속에 예수님 있잖아요. 이 십자가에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곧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말이에요. 만물이 다예요. 만물. 이 예수, 만물, 사람만 하나님 형상이 아니라 만물 다, 만물의 아버지예요. 보였어요? 에베소서 사 장 이 절 보면 답 있잖아요. 에베소서 사 장 오, 육 절 보여. 주도 한 분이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의 아버지예요. 만유를 다 창조해서 그 만유의 아버지란 말이에요. 만유 위에 계시고, 예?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에 계시도다. 만유 가운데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없으면 만유 없다, 만물이 없다 그 말이에요. 만물의 아버지예요. 사람 인간의 아버지만 아니에요. 만물이 속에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러니까 만물이 만물이 없으면 이 하나님도 없는 게요. 그러니까 하나님 자체가 만물이에요. 그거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 우리 인간만은 인격체로 나타났단 말이에요. 인간은. 그래서 인간의 영장물이 이 세상 모든 거 다스리는 어, 왕으로 세워놨단 말이에요. 인간을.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 형성됐다. 예. 이게 예? 어, 그 현, 현 비천이라는 뜻이란 말이에요. 얼마나죠? 너무나도 신기하게 만들었다. 무슨 마음을.
예? 아, 인간이 그거, 인간도 신기하잖아요. 인간도, 아이, 마귀 그냥 속여 살잖아요. 아니, 원래 하나님 형상을 지었으면 하나님 알고 하나님 그냥, 아이, 그냥 따라야 되는데 하나님 안 따르잖아요. 하나님 누구인 것도 지어 모른단 말이에요. 아, 이것도 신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아니, 하나님 형상을 되는데 하나님을 찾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마귀에게 딱 잡혀서 그러니까 이게 다 신기한 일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따져보면, 예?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음, 무슨, 뭐, 무형질이라는 거 배워 보단 말이에요. 무, 예? 무형질은 무슨 뜻인가? 그것도 봐야 되죠. 이거는, 이거 끄고 설명드려야 되겠어요. 아, 여기 있네. 먼저, 우, 없다. 없다, 무자를 보자 말이에요. 이거는, 우, 없다. 예? 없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게 막론하고, 이 말이에요. 우자 또 그 말이 있어요. 그리고 할 것 없이. 우자라는 게 딱 한 가지 의미가 아니에요. 제가 이미 설명했죠. 우자란 거는 이렇게 썼다고. 이렇게 우. 이게 무슨 말인가? 예수님이 이 아담과 하와란 말이에요. 아담과 하와를 천국 저 에덴 동산에서 만들었죠. 그런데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 쫓겨났잖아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 예? 사람이 없다 그 말이에요. 그게 우자란 말이에요. 그리고 에덴 이 아담과 하와의 모든 후손들이 다 죄를 지었잖아요. 그래서 인간은 다 잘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의인이 없다 이 말이에요. 얼마나죠? 하나님 찾는 사람이 없었다, 없다. 이게 우자란 말이에요. 예? 그거 이미 제가 수시로 수없이 설명했죠. 그래서 이 삼일신고에서는 처음으로 나오는 우자니까 다시 설명하는 게요. 그 말이에요. 이 인간은 어, 하나님을 어, 지금은 재고 지금 찾고 있지만 그전에는 하나님을 찾지 않아서 몰라서 그거고 그 다음에 뭐지? 그러니까 이 손 벌리고 있지. 하나님이 없다. 어? 이런 동사 사람 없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서 이 세상에 나 찬 사람 또 나를 똑똑히 아는 사람이 없다. 이 말을 한 말이에요. 참 하나님이 누군 것도 정확하게 모르잖아요. 그 말이에요. 그런데 어, 천국에 사용하는 우자, 이, 이 우자요. 예? 의인이 없다. 그 말인데, 이번에 이 삼일신고에 나오는 우자는 이것도 사용하지만 이, 이, 이 글을 사용해요. 이 단어를 사용해요. 무슨 뜻인가? 막론하고 할 것 없이 이걸, 예? 이 뜻이에요. 무슨 말인가? 이 모든 만물을 다 할 것 없이 이 말이에요. 이 만물을 다 말해요. 막론하고 동물고 무슨 그 모든 물체를 막론하고 모든 것이란 뜻이에요. 이 우자에 참 이 삼일신고에 나온 우자는 그 말이에요. 우 예? 보세요. 그러면 무슨 뜻인가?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십육 보자 말이에요. 일 장 십오, 십육 봐요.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이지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신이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이렇게 모든 것을 막론하고 이 말이에요. 우자 여기 사용하는 거예요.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아 그를 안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있으니라. 이렇게 하늘과 땅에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은 것들 다 어떤 것을 막론하고 이것이 우자의 뜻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우자예요. 어, 그리고 이게 우자의 뜻이고, 그리고 어, 즈, 응? 질, 즈란 그게 무슨 말인가 이거 보자 말이에요. 그래요. 이것도 바꿔야 되겠네. 즈의 이 뜻이 무슨 뜻인가? 사물의 실체란 말이에요. 이게 사물 실체. 사물의 실체. 모든 만물을 말한다. 모든 만물이. 그리고 사물의 본래 모습. 본래 모습. 이것이 즈자라는 뜻이에요. 즈. 물질. 물질이라는 뜻이에요. 철학에서 말하는 질. 네? 모든 등급, 질, 모든 만물을 말해요. 그게 즈자라는 뜻이에요. 고대 한자 보자 말이에요. 고대 한자예요. 이게 왜 이게, 이게 마귀들이란 말이에요. 마귀들이라는 뜻이에요. 뜻이. 그리고 이건 사람들이에요. 이건 사람들이에요. 어? 그리고 이건 우주란 말이에요. 이건 우리 인간 사는 건 우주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삼천하님, 우주 속에 삼천하님이 있잖아요. 우주 속에 우주는 삼천을 만들었죠. 그리고 이건 천지사방이란 말이에요. 어? 천지사방. 이것을 질이라는 말이야.
이게란 말이에요. 이 우주 만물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만물이. 무슨 말인가? 이 땅에는 우주 만물을 삼위일체 하나님 창조했는데 이 사방 다. 근데 마귀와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땅에, 이 우주에. 하늘에는 날아다니는 그 마귀 있고, 그리고 인간 속에 들어온 마귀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인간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천지사방에 다 만물, 이 모양, 이 우주 만물 모양이란 말이에요. 예. 이렇게 진리란 모든 만물은 이렇게 생겼다 이 말이에요. 이 마귀들이란 말이에요. 이 사탄들이란 말이에요. 사탄. 사탄들이란 말이에요. 사탄 뱀처럼 딱 됐잖아요. 이 사람, 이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사람들. 에? 이 우주란 말이야. 우리 인간 살고 있는 우주, 태양계 그지? 그래서 삼위일체, 응? 이게 천지사방이란 말이야. 이것을 보는 이 사물 실체란 말이야. 이 삼일 실체. 사물이 실체가 이제 말했잖아요. 사물의 실체는 보이는 물질과 보이지 않는 물질이 됐다 이 말이야. 골로새서 예? 일 장 뭐요? 십오, 십육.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지요. 하나님 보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사람을 형상을 왔잖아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 말이란 말이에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들, 이 진리란 게 사물 실체가 이렇게 생겼어요. 보이는 어, 물질하고 보이지 않는 물질, 그게 사람 사물 실체예요. 마지막에 이 보이는 물질 다 없어져요. 인간이 볼 수 없는 물질은 마지막에 다 돌아가요. 만물이, 우리가 인간이 이것이 어, 진리라는 그 뜻이에요. 오늘 이거밖에 못하겠어요. 근데 그럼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한번 봅시다. 인용해 봐야 되죠. 십오 장 사십팔, 사십구 어떤가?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이해되죠? 우리 아, 아담 처음 흙을 만들었다 했죠. 창조. 그러니까 아담이 우리 후손들도 다 흙의 속성을 가졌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이 곧바로 후에 이 모든 그 성도들 말이에요. 하나님 믿고 그럼 하늘에 있는 자가 같다. 하늘, 하나님 같다 말이에요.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 형상을 입으리라. 이렇단 말이에요. 하나님 믿으면 결국은 우리는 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돌아간다. 이, 이거예요. 이게 진짜예요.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감사합니다.